슈퍼공룡파워 미니특공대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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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파워.
제5화 오지랖이 넓은 새미 하.
맥스?
새미! 새미, 도대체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 사람들을 도와줬는데 되려 나를 공격하잖아. 어?
세균!
안 돼! 또 온다!
어? 새미! 너 괜찮아, 새미? 못된 세균 괴물들, 내가 반드시 무찌르겠어! 나를 대신해 막아줘서 정말 고마워.
고맙다고? 맥스, 지금 고맙다고 한 거야?
당연하지!
어? 맥스, 고마워. 드디어 알았어. 원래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 대개는 상대방이 고마워하지 기분 나빠하지 않는 건데 내가 왜 그런 걸까? 정말 오지랖이 넓었어. 이성을 잃고 행동한 게 정말 부끄러워. 히야! 새미! 얏! 힘을 되찾았어!
새미, 힘을 되찾았구나.
이 괴물들 나를 힘들게 하다니 어서 괴물들을 무찌르자!
응. 얍! 맥스! 얍!
얏!
세균!
으이차! 하! 어림없다! 얏!
세균 세균!
와라! 하! 채! 하!
세균 세균!
이쪽이다! 근처에도 못 오잖아! 특공 슈퍼 공룡건 소환!
우리의 무기가 얼른 주워오자!
바위 던지기 맛 좀 봐라!
세균 세균!
이게 뭐지?
어? 맥스! 안 돼! 이 나쁜 세균들을 어떻게 물리치지?
세균 세균!
그래!
짜잔! 만지기 전에는 항상 손을 깨끗이 소독해야 한다고.
맞아! 소독약으로 세균을 없애는 거야. 분명히 통할 거야. 찾았다! 한번 써볼까? 얍, 얏, 헷, 헷, 헷. 어, 효과가 있어! 맥스!
우와, 이 소독약 정말 대단한데?
분명히 저 괴물들에게도 통할 거야. 가자! 얏!
제대로 통하고 있어.
어? 왜 이러지? 어? 다 썼잖아.
저렇게 작은 걸로 나의 세균들을 없애려고 하다니 한참 모자라다고. <laughs> 어? 아니. <laughs> 새미, 이거 받아.
장갑이잖아. 정말 도움이 되겠어. 장갑에 소독약이 묻어있으니까. 하하! 상대해주겠다. 이야!
<laughs> 이제 내 차례다. 받아라. 대용량 소독약이다.
하하!
<laughs> 정말 멋졌어. 어떻게 소독약으로 무찌를 생각을 한 거야? 정말 멋진 판단이었어. 역시 미니특공대의 재치 담당다워.
네가 소독약통을 들어올린 게 훨씬 더 멋졌어.
<laughs> 지금은 비상시기라서 소독약을 파는 곳이 많아.
어?
어?
혹시 이게 이 단서로 나를 찾아낸 거구나.
<laughs> 맞아. 어서 볼트랑 루시를 만나러 가자.
가자.
녀석들, 소독약을 쓰다니 역시 대단하군. 하지만 너희 모두 다시 만나는 건 그리 쉽지 않을 거다.